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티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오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약수와 배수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약수와 배수 찾아볼까요? 입니다. 자, 약수라는 것은 약수라는 것은 자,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그 수의 약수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자, 십이 약수. 음. 자, 그러면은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이죠. 자, 그러면은 하나 나눠볼게요. 일부터. 자, 십이 나누기 일은 십이. 자, 십이 나누기 이는 육. 자, 십이 나누기 삼은 사. 십이 나누기 사는 삼. 십이 나누기 육은 이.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십이 약수는 십이의 약수는 자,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약수는 됐으니까요. 이번에는 자, 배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수는 자, 어떤 수를 를 한 배, 두 배, 세 배. 한 수를 어, 그 수의 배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은 삼을 한 배 한 수 삼, 삼을 <clears throat> 이 배 한 수 육, 그 다음에 삼을 삼 배 한 수 구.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의 배수를 한번 써볼게요.
삼, 육, 구, 십이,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음, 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십이 약수는 자, 정해져 있습니다. 자, 정해져 있습니다. 음, 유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의 배수는 무한합니다. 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음, 약수와 배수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수와 음, 약수와 배수의 관계. 음, 자, 첫 번째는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 자, 그럼 예를 들어, 음, 자, 십이를 두 수의 곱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곱. 그럼, 자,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 십이는 이 곱하기 육, 그 다음에 십이는 삼 곱하기 사, 십이는 사 곱하기 삼, 십이는 육 곱하기 이, 십이는 십이 곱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해보면 관계. <clears throat> 자, 일, 이, 삼, 사, 육, 십이. 자, 일, 이, 삼, 사, 육, 십이는 음, 십이의 약수입니다. 자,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가 되겠죠. 그리고 자, 십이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의 배수입니다. 요게 바로 약수와 배수의 관계입니다. 음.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자, 두 번째 방법은, 음. 자, 두 수의 곱이었는데 이번에는, 음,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어 어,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이제 십육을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 볼게요. 자, 십육은 일 곱하기 십육, 또 십육은 이, 팔에 십육 곱하기 팔, 십육은 사, 십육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자, 십육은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입니다. 이게 다 십육인데요. 자, 보면은 십육은 일 곱하기 십육, 자, 이, 팔에 십육, 사, 사, 십육입니다. 요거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표현해보면, 음, 자, 요거입니다. 요거. 자, 이 그대로 썼고요. 팔을 이와 사로 갈랐습니다. 그리고 십육, 십육은 사 곱하기 사는, 자, 사는 이 곱하기 이로 갈랐고요. 그 다음에 또 사도 이 곱하기 이로 갈라서 썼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음, 그러면 제가, 자, 자, 일, 이, 사, 음, 팔, 십육은 일, 이, 사, 팔, 십육은, 자, 일, 이, 사, 팔, 십육은 십육의 약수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은 일, 이, 사, 팔, 십육의 자, 배수입니다. 음. 자, 여기에서 어떤 수의 약수를, 자, 어떤 수의 어, 약수를, 자, 어떤 수 약수, 자, 만약에 십이라고 해볼게요. 어떤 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죠. 이 어떤 수 약수를 몇 배 하면, 약수를 몇 배를 합니다. 자, 몇 배를 하면, 음, 바로 배수가 됩니다. 이렇게. 요거. 자, 어떤 수의 약수를 몇 배를 합니다. 그럼 이게 바로 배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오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약수와 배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